이곳은 서울의 한 옥탑방. 한 남자와 리트리버가 살고 있는 집이다. 망치님 지금 뭐 하세요?
이게 왜? 아니, 모자를 이걸 어제 주웠는데
모자를 주웠다고요?
예쁠 것 같아가지고 주웠는데 이게 작네? 어때요?
어...
힙한가? 요새 애들이 이런 거 좋아한다던데. 난 이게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이런 게 안 어울려. 응팔이가 너가 써볼래?
아니 미친놈아, 아니 망치님 바지가 다 찢어졌는데요?
네? 아, 아, 이거 이제 꼬매야 돼요. 이거 많이 터져가지고 제가 아끼는 바지라 버릴 수도 없고.
꼬맨다고요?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얼마나 입었는지 바지가 다 해졌다.
<laughs> 아니 이걸 꼬매, 꼬매려고. 일단 꼬매고 촬영은 좀 그 꼬매고 나서 합시다. 아, 참.
어우, 동네 창피해서 정말 하나 사라니까. 근데 이거 나한테 잘 어울리는데?
<laughs> 주세요. 주세요.
내 거요. 내 거요.
주세요. 주세요.
싫어. 난 랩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근데 평소에도 저런 걸 자주 주워 다니는 편이신가요?
아, 그냥 길거리 지나다니는데 제가 산책을 하도 많이 나가다 보니까 눈에 보이면 제가 좀 가져오는 편이거든요. 이 친구들도 제가 다 가져온 건데 좀 그런가?
죽여줘. 아니 그런 건 뭐 상관없어 보이는데 그 바지도 주워온 건가요?
바지는 이게 제가 아끼는 바지입니다. 이게 진짜 절에서 가져온 건데, 예, 절에서 선물 받은 건데 진짜 편해요.
아, 절에서 가져오셨다고요?
이게 거의 그냥 내 몸이라고 싶을 정도로 입고 다녔는데 그래도 많이 해졌네.
오,
이렇게 해졌을 줄이야. 보는 사람도 없는데 근데 다 괜찮은데 사실, 그죠? 추워서 그래. <laughs> 통풍이 너무 잘 돼서. <laughs>
이것저것 생각보다 알뜰하게 지내시네요?
그렇죠. 뭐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자립해서 살다 보니까 어떻게든 혼자 하게 되네요. 제가 자취가 벌써 십 년이 됐네.
근데 그 바지는 이제는 좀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절바지 중에 핏이 제일 좋아요. 제가 또 핏을 중요시하거든요. 패션?
아, 핏이 좋다.
그래서 한번 나중에 또 같이 가실래요? 절에?
아니요? 근데 확실히 시중에서 보기 힘든 바지인 것 같긴 해요.
제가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명품이 아니면 잘 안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명품 같은 것도 이제 수선해서 입어야지. 진짜 잘 안 입어요, 명품 아니면. 네.
명품이 아니면 입지 않는다는 망치.
어때요? 새 거 같죠?
이 사람은 대체 어떤 삶을 살아온 걸까요?
아, 여기는 나중에 하고. 이 정도 돼야 명품이지.
망치님, 이건 뭔가요?
아, 이거는 <laughs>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려고 주문했거든요.
아,
이게 요새 그 똑똑한 강아지들만 한다는 건데.
똑똑한 강아지요?
오,
내가 이 동네에서 제일 똑똑한 강아지인데? 뭐야 이게? 먹는 건가?
이게 녹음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누르면은 마-, 말이 나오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지? 설명이 없나?
이제 곧 서른하나가 되지만 이 작은 기계 하나 잘 다루지 못하는 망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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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뭘 하며 살아온 걸까요?
설명서가 없냐? 이렇게 소리가 나오는 게 있는데? 어? 부서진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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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ello.
혹시나 해서 영어로 말해보고 있네요.
검색해봐야겠다. <laughs> 이게 못질이 돼, 아니 뭐야. 돼 있네? 내장되어 있어서 배터리는 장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음. 그래, 자, 보여드릴게요. 누르고 있으면 돼요. 누르고 있으면서.
안 되는데요?
어? 안녕하세요.
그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이 답답한 녀석아. 건전지를 넣으라고. 건전지를 넣기 위해 뒤에 있는 나사를 빼보려는 망치.
돌려서 내장 좀 해주지.
근데 드라이버 크기가 맞지 않아 보이네요.
야, 응팔아, 그거 맛있어, 그거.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야?
아니, 이거 망한 거 아니야. <laughs> 오늘 이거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아, 안 돼, 이게 안 열려. 잠깐만. 손가락으로.
마음이 조급해진 망치는 급기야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마는데, 그래, 그렇게 부셔버려.
아우.
그냥
됐다.
더 세게!
드라이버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누르라고 이거를. 아니, 이게 드라이버가 없는 사람은 드라이버를 사서 해야 되나 봐요. 여기다 건전지를 넣어야겠다. 여기다가 거기, 거기 들어가요. 어, 됐다. 이게 저처럼 힘이 좋은 사람들만 해야 돼요, 이게. 제가 하루에 팔굽혀펴기를 다섯 개씩 하기 때문에 힘이 엄청 셉니다. 됐다.
우여곡절 끝에 건전지를 다 끼워 넣는 망치.
어?
과연 될까요?
어, 어, 됐다. 뭐, 뭔가 말했어. 어? 뭐라고? 지랄마?
망치요. 밥 줘!
냥이 아빠님이 괜히 그렇게 하신 게 아니구만. 어, 됐다. 됐어 이러는데. 됐어. 자, 너가 녹음하는 거야.
여기다 녹음을 하라고?
망치형!
뭐 하는 거야? 어?
오, 이거는 커, 소리가.
나잖아.
이게 불량이네.
근데 먹을 건 없어?
<laughs> 아니, 소리 크기가 달라. 거기 앉아.
아니 그래서 망치님 이거 어떻게 쓰는 건가요?
거기 앉아. 자, 어떻게 가르쳐 주는 거냐? 제가 알려드릴게요. 손 위에 올려요. 오른손. <gasps> 아이고, 잘했네. 기다려.
왜 이렇게 귀찮게 하는 거야 정말.
손, 손,
자,
손.
자.
제대로 손, 손.
아니 정말 자 여기 있다고.
어?
자 이제 먹을 거 줘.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달라고. 방구나 먹어라, 방구나 먹어라. 먹을 것도 안 주고 맨날 시키기만 하고.
응팔아, 이거 해야지.
형은 구문 학습지 풀라 그러면 잘 풀었나 보네.
시청자들한테 보여줘야지, 구독자분들한테. 자, 눌러. 이거 천재견들만 하면 너 잘할 수 있잖아.
아우 귀찮아 정말.
자, 눌러. 손, 배 손, 손.
옛다 여기 있다.
천재긴 해요, 망치, 응팔이가, 그죠?
아우 정말 언제까지 이렇게 놀고 먹으면서 살 건지 정말.
응팔아,
내가 박스나 주워다가 열심히 팔아야지. 어우.
산책할까?
산책! 산책은 못 참지. 산책 가자, 산책, 산책.
어? <laughs>
<laughs> 산책 가요 우리.
야, 신났어, 응팔이. 응팔이 산책할까?
산책 가자! <laughs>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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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뭐야 방금 기계에서 난 거야 소리가? 어? 인형 가져오라고? 아니
응팔이 인형 가져와.
뭐야 이거?
그 인형이야? 가져온 거야, 그게 인형이야, 이게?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본인이 누르는 건가요?
그건 아닌데. 응팔이 인형 가져와. 응팔이가 천재견은 아니었나?
본인이 바보인 거 아닐까요?
천재 사람이.
오늘 컨텐츠 그 망한 소감이 어떠세요?
아니, 진짜 이게 불량품이 올지도 몰랐고 집에 드라이버가 또 필요할 줄은, 아, 아니 드라이버가 필요할 줄은 또 몰랐네. 죄송합니다.
어떤 걸 원래 보여주려고 하신 거예요?
아니, 제가 이제 이걸 하고 응팔이 이제 가르쳐줘서 이제 응팔이가 막 눌러가지고 내가 막 밥 주고 막 내가 눌러서 내가 밥을 줘야겠어요. 이제 내가 누르고 이제 내가 밥 먹고 어어 하고 밥 먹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기획한 게 잘 안 된 이유가 뭘까요?
이거는 뭐 제가 회사에 전화를 해서 드라이버를 동봉해달라 그렇게 저희 연락을 한번 해볼게요.
아, 회사 문제다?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본인 문제가 아니고 본인 문제가 본인 문제가 아니고.
눌러.
야! 어. <laughs>
내 마음이 꽃길을 걷고 있어요. 우리의 웃음들로 만개한 내게는.